그림자의 크기 변화시키기. 실험에 앞서 그림자의 크기를 변화시키는 실험을 할 때 필요한 준비물을 알아볼까요? LED 손전등, 스크린, 종이 인형, 나무 막대기 2개, 셀로판 테이프를 준비합니다. 셀로판 테이프를 사용하여 종이 인형을 나무 막대기에 붙입니다. 손전등과 스크린은 그대로 두고 종이 인형을 움직이면서 그림자의 크기 변화를 관찰하여 봅시다. 종이 인형을 스크린 쪽으로 움직일 때 그림자의 크기 변화를 관찰하여 봅시다. 종이 인형을 손전등 쪽으로 움직일 때 그림자의 크기 변화를 관찰하여 봅시다. 손전등과 스크린은 그대로 두고 종이 인형을 스크린 쪽으로 움직이면 그림자의 크기는 작아집니다. 반대로 종이 인형을 손전등 쪽으로 움직이면 그림자의 크기는 커집니다. 종이 인형과 스크린은 그대로 두고 손전등을 움직이면서 그림자의 크기 변화를 관찰하여 봅시다. 손전등과 종이 인형 사이의 거리를 가깝게 할 때 그림자의 크기 변화를 관찰하여 봅시다. 손전등과 종이 인형 사이의 거리를 멀게 할 때 그림자의 크기 변화를 관찰하여 봅시다. 종이 인형과 스크린은 그대로 두고 손전등과 종이 인형 사이의 거리를 가깝게 하면 그림자의 크기는 커집니다. 반대로 손전등과 종이 인형 사이의 거리를 멀게 하면 그림자의 크기는 작아집니다. 종이 인형 두 개의 그림자 크기 변화를 관찰하여 봅시다. 종이 인형 두 개의 그림자 크기를 동시에 변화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종이 인형을 움직이는 것이 편할까요? 손전등을 움직이는 것이 편할까요? 종이 인형 두 개의 그림자 중에서 한 개의 크기만 변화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종이 인형을 움직여야 할까요? 손전등을 움직여야 할까요? 손전등을 움직이면 그림자 두 개의 크기가 동시에 변합니다. 또 종이 인형 한 개를 움직이면 움직인 종이 인형의 그림자 크기만 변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종이 인형